1 만리장성의 벽돌들은 지역 주민들이 집을 짓기 위해 하나씩 훔치고 있으며 관광객들 역시 기념품으로 하나씩 훔쳐가고 있다. 2 칠레에서 속옷을 입지 않는 행위는 그링고 스타일이라 불린다. 3 엘토투모는 콜롬비아에 있는 높이 15m의 오래된 화산이다. 크레이터는 진흙으로 채워져 있고 15명이 안에 들어가 목욕을 할 수 있다. 마사지도 받을 수 있다. 4 스위스에서 만들어지는 전기의 56%는 수력을 이용한 것이며 39%는 원자력으로 만들어진다. 거의 탄소가 발생하지 않는 전기 생산 네트워크다. 5 황동 손잡이는 7시간 이내에 스스로 소독한다. 왜냐면 황동은 세균을 죽이는 성질이 있기 때문이다. 6 아일랜드와 브리튼에 사는 몇몇 빨간 다람쥐들은 인간에게 나병을 유발시킬 수 있는 박테리아에 감염되어 있다. 7 2003년 어느 고등학생 풋볼 선수가 자신의 기록을 뛰어넘는 신기록을 세웠다. 그는 후에 양팀 코치가 자신의 기록을 깨주기 위해 공모했다는 사실을 알게 됐다. 그래서 그의 기록에서 지난 게임을 삭제해달라는 요청을 했고 그 기록을 포기했다. 8 쿠거는 그르렁거리거나 야옹할 수 있는 가장 큰 고양이다. 9 심슨에서 미스터 번즈가 전화 받을 때 하는 인사는 아우이다. 알렉산더 그레이엄 벨이 전화기를 발명했을 때 그는 사람들이 전화 받을 때 하는 첫마디가 아우여야 한다고 생각했다. 10 시리얼이란 단어는 로마 여신 세레스로부터 나온 것이다. 세레스는 곡물과 관련되어 있다. 11 1258년에 있었던 훌라구 칸의 바그다드도서관 파괴는 아랍 학문 침체의 가장 중요한 원인으로 꼽힌다. 12 케냐에는 기린 사원을 제공하는 호텔이 있다. 아침에 기린은 머리를 창으로 뒤밀어 과자를 받아 먹는다. 13 19세기 인도에는 상한 이빨을 가진 어느 호랑이가 430명을 죽였다. 이는 지난 100년간 미국에서 있었던 늑대, 곰, 거미, 뱀에 의한 죽음을 넘는 수치다. 상한 이빨로 인해 호랑이는 원래 자기가 좋아하던 먹이를 사냥할 수가 없었고 그래서 사람을 사냥하기 시작했던 것이다. 14 에드워드 7세는 벨기에를 통과해 덴마크로 돌아가던 중 암살의 대상이 되었다. 암살하려던 사람은 15세 장 밥티스테 시피도였으며 시피도는 보어전쟁에 항의하기 위해 총을 발사했다. 남아프리카에서 보어전쟁 동안 수천 명이 학살되었다는 죄목이었다. 15 사자와 호랑이가 싸우게 되면 호랑이가 거의 언제나 이긴다. 16 덴마크에서는 새 차 구입에 180%의 세금을 매긴다. 면허 발급할 때는 $2,000의 세금을 물린다. 17 버트로드 버틀로드는 108 영국 갤런 또는 이 큰 동들이에 해당하는 실제 단위다. 18 일본에서 휴대폰의 카메라 셔터 소리는 무음으로 할 수 없다. 19 사우스파크의 사이언톨로지 에피소드 In Trap in the Closet의 재방송이 방송정지 처분을 받았다.
트레이 파커와 맷 스톤은 다음과 같이 말했다. 사이언톨로지, 당신들이 이번 전투는 승리했다. 하지만 지구를 위한 100만 년 전쟁은 이제 막 시작했을 뿐이다. 20 흑인 소녀 사라렉터는 1913년 11세의 나이로 백만장자가 되었다. 다주 할당법에 의해 양도받은 땅에 분유정이 있어 하루에 2,500배럴의 오일이 쏟아져 나왔기 때문이다. 21 1977년 모스크바에 있는 미국 대사관에 화재가 발생했다. 소방관으로 가장한 KGB 에이전트들이 민감한 정보들을 훔쳐갔다. 22 1916년 솜전투 때 300피트 너비와 90피트 깊이로 크레이터를 만들기 위해 6만 파운드의 폭약이 사용됐다. 프랑스에서 시작한 폭발은 영국에서도 들을 수 있었으며 역사상 인간이 만들어낸 가장 큰 소리였다. 23 2001년 뉴질랜드 인구 통계에서 53,715명의 종교는 제다이로 나왔다. 24 외피가 상하지 않았다는 전제하에 코코넛물은 등장성이고 멸균성이라 개도국에서는 이것을 IV100 대신 혈류에 직접 주사한다. 25 조지 마틴은 여전히 워드스타 4.0이 깔린 도스 컴퓨터를 이용해서 소설을 작성하고 있다. 26 콜인더나이트라는 프로젝트가 있다. 한 주에 한 번 새벽 2시가 지나 걸려온 전화를 통해 무작위의 상대방과 꿈을 놓고 토론할 수 있는 프로젝트다. 27 텍사스 주 축제 거대 카우보이 조형물인 빅텍스는 원래 산타클로스였다. 28 개미는 사회적 면역을 사용한다. 한 개미가 균에 감염되면 그들은 여전히 서로를 핥아 균을 콜로니 전체에 퍼뜨린다. 이것은 포자를 죽이고 면역 저항력을 키운다. 29 밸브사는 원래 마이크로소프트와 다른 회사들에 찾아가 자동으로 업데이트되고 더 나은 치트 방지 장치를 갖춘 시스템을 소개했다. 하지만 거절당했다. 그래서 밸브는 스스로 시스템을 개발했고 스팀을 만들어냈다. 30 마크 스피츠는 9회나 올림픽 챔피언을 지냈다. 1972년 농담으로 러시아 수영팀 코치에게 자신의 코수염이 물에서의 속도를 높여준다고 말했다. 입으로 향하는 물의 압력을 튕겨낸다는 것이었다. 다음해 모든 러시아 수영팀 남자 선수들은 코수염을 하고 있었다. 31 미국 정부는 비키니 섬에 있는 거주자들을 사람이 살 수 없는 여러 개의 섬으로 이주시켜놓고 핵실험을 감행했다. 그리고 그들을 다시 방사능 불모지로 옮겨왔다. 그들은 현재 아주 작은 섬에서 살며 보조금으로 생계를 이어가고 있다. 32 타이완은 세계에서 가장 효율적인 재활용 시스템을 갖춘 나라 중의 하나다. 33 셰프의 모자에 있는 주름의 개수는 그 셰프가 얼마나 다양한 계란 요리를 할 수 있는지를 나타낸다. 34 미소포니아라 불리는 정신적 장애가 있다. 소리를 싫어한다는 뜻이다. 씹는 소리 등에 의해 이것이 발동되면 그 반응은 불편함부터 물리적 폭력까지 다양하다. 자폐증과 PTSD와 유사하지만 의학적으로는 아직 규명되지 않았다. 35 영국 헌병들은 의회에서 말할 때 중상법을 적용을 받지 않는다. 이는 헌병들이 법적 결과에 구애됨 없이 가능한 모든 방법으로 서로를 헐뜯게 만든다. 36 알버트 아인슈타인은 사인을 줄 때마다 1달러씩 받았다. 그리고 그 돈을 자선단체에 기부했다. 37 아일랜드의 더블린 해안가의 램베이 섬에는 왈라비들이 많다. 더블린 동물원에서 빠져나온 동물들의 후손이다. 38 Made in Germany는 영국 정부가 사람들을 나쁜 수입 상품으로부터 보호하기 위해 붙인 스티커였다. 하지만 역효과로 사람들은 Made in Germany를 좋은 상품을 뜻하는 마크로 받아들이기 시작했다. 39 일본이 진주만을 공격하고 얼마 되지 않아 에드 맥마흔은 해병대의 자원에 비행훈련을 받았다. 2차 세계대전 전투에는 참여하지 못했지만 한국전쟁에서 85차례 전투 미션을 했고 6개의 공군 메달을 받았으며 1966년 대령지위로 퇴역했다. 40 제이크 페리는 가장 오래 산 애완용 고양이를 연속적으로 보유한 기록을 가진 사람이다. 크리미 퍼프는 38살까지 살았으며 이는 인간의 나이 165살에 해당하는 것이다. 페리의 고양이들 중 3분의 1은 30살 넘게 살았다. 41 덴마크의 바이크 헬멧법은 부분적으로 기능을 상실했다. 헬멧 쓰기를 강제하는 법은 젊은 사람들과 여행객이 자전거 사용을 극도로 줄이는 결과를 가져왔기 때문이다. 42 1983년 인도네시아 정부는 월식 기간 동안 사람들이 어떤 바깥 활동도 못하게 막았다. 사람들은 모든 창문과 환기구, 유리 타일을 닫고 봉해야 했다. 태양광선이 집으로 침투하는 걸 막기 위해서다. 43 독수리는 탄저병이나 콜레라 같은 유해한 질병의 유행을 막아주는데 도움을 줄 수 있다. 그들의 강력한 위산은 오염된 사체를 먹고 소화시키는 걸 가능케 해주기 때문이다. 44 데니 드비토는 영화 더 로렉스에 목소리 출연했다. 45 폴란드에서는 부활절 월요일 소년들이 여자아이들에게 물을 뿌리고 고양이 버드나무로 때리는 행사가 있다. 46 작곡가 세르게이 프로코피예프는 붉은 광장 근처에 살았다. 그리고 스탈린의 죽음이 공표된 날 사망했다. 광장을 메운 군중 때문에 시신을 이동하지 못했다. 주요 러시아 음악 출판물의 116페이지에 그의 죽음이 소개되었다. 그 앞 115페이지는 스탈린의 죽음에 할애되었다. 47 애틀란틱 애비뉴 터널은 세상에서 가장 오래된 지하철 터널이다. 1861년 닫았다.
유일한 출입구는 2013년 봉해졌으며 그 안에는 100년 넘은 증기 엔진이 들어있다. 48 시트콤 디노사우루스의 엔딩에는 전체 캐스팅과 환경적 태만으로 인해 야기된 빙하기 때문에 죽어가는 공룡 친구들이 나온다. 49 모로코의 왕 하산 2세는 자신을 향한 암살 시도 때 자신이 탄 보잉 727기에 발사하는 파일럿에게 발사를 멈춰 독재자는 죽었다고 말했다. 이는 파일럿을 멈추게 했다. 50 수학적으로 체스 게임엔 관측 가능한 우주 안에 있는 원자들보다 많은 경우의 수가 있다. 51 줄리어스 시저와 클레오파트라는 시제리온이란 이름의 아이를 갖고 있었으며 이는 작은 시저란 뜻이다. 52 마이크로소프트는 예전에 마이크 로라는 학생을 제소한 적이 있다. 이 학생은 웹디자인 프로젝트 때문에 미커웨조프트.com을 만들었다. 결과적으로는 다음과 같은 합의에 도달했는데 마이크로소프트가 해당 도메인을 구입했고 그 대가로 엑스박스 콘솔을 학생에게 주었다. 53 안전한 인공지능의 창조를 위해 만들어진 특이점 위원회라는 단체가 있다. 54 나이지리아의 요루바 문화에서는 두 번째로 나온 쌍둥이가 형이다. 첫째는 타이워고 둘째는 케인데다. 타이워는 케인데에 의해 자궁 밖으로 내보내져 세상이 안전한가를 확인한다. 타이워가 울기 시작하면 케인데는 그제서야 세상이 안전하다는 것을 알고 자궁 밖으로 나온다. 55 1994년 워싱턴 오크빌에 폭풍이 일었고 농가에 젤라틴 같은 방울들이 떨어졌다. 방울들은 연구 결과 백혈구로 밝혀졌다. 하지만 핵이 없었다. 아직도 진실을 모른다.